지금 특경대 대원과 벌처스의 기술진들이 협력해서 대공원 주위에 어떤 장비를 설치했습니다. 정식 명칭은 아직 없지만 대충 감정에너지 역류 장치라고 해두죠. 이 장치를 가동시키면 감정에너지의 흐름이 일정 시간 동안 역류하게 됩니다. 인간으로부터 감정에너지를 흡수하는 인형 타입들에겐 아주 치명적인 장치죠.
어머, 그런 편리한 장치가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온 거죠? 외계인을 붙잡아서 고문이라도 한 건가요?
고문한 적은 없습니다. 외계인이랑은 좀 상관이 있을지도 모르지만요. 사실 이 장비는 저기 있는 크리자리드 타입의 차원종 맘바의 도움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.
맘바 씨 말이군요.
그렇습니다. 부탁도 안 했는데 먼저 찾아와서 이 장비의 제작법을 가르쳐줬죠. 정말이지 놀라운 일입니다. 차원종이 인간 소녀를 구하기 위해 이런 일까지 해주다니. 하지만 아무리 우리를 도와줬다고는 해도 결국 차원종은 차원종입니다. 게다가 저 타입이 우리 차원에 오래 상주하면 변태를 통해 더 강한 차원종으로 거듭나죠. 결국 우리는 저 차원종을 없애지 않으면 안 됩니다.
그러고 보니 트레이너 씨가 그러더군요. 맘바 씨를 나중에 제거해야 하는 건 저라고 말이에요. 그게 저에 대한 일종의 시험이라고 하더군요.
그렇습니다. 부디 시험에 통과하셔서 우리가 당신을 신뢰할 수 있게끔 해주세요. 하, 아이고, 이야기가 다른 곳으로 샜군요. 어쨌든 저 감정 에너지 역류 장치를 곧 가동시킬 예정입니다. 다만 이 상태로 가동을 시켜봤자 소용이 없어요. 퍼펫 마스터가 감정 에너지를 흡수하려고 할 때 가동을 시켜야 합니다. 즉, 저 장치가 효과를 보려면 우정미 선배가 퍼펫 마스터에게 접근해야 한다는 뜻입니다. 물론 아주 위험하겠죠. 일단은 우정미 선배를 찾아가서 선배의 뜻을 들어주세요. 강요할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요. 임무 힘내십시오, 대원님.
난 딱히 할 말 없어. 왜 찾아왔는지 알고 있어요. 당신들의 대장이라는 트레이너 씨한테 이야기를 들었거든요. 제가 그 차원종에게 접근해야지만 그 차원종을 없앨 수 있다면서요?
그렇다더군요. 왜요? 무섭나요?
솔직히 좀 무서워요. 예전에는 죽어도 상관없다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아니거든요.
어머, 생각이 좀 바뀐 건가요? 대체 어떤 식으로 바뀐 거죠?
전 무슨 일이 있어도 살아남을 거예요. 그 차원종에게 죽을 뻔했을 때 살고 싶다는 내 솔직한 심정을 알게 됐으니까요. 전 살아남을 거예요. 어떻게든 살아남아서 차원종과 싸우는 사람들을 도와주겠어요. 그게 제 결심이에요.
<laughs> 예전의 당돌한 표정이 다시 돌아왔네요. 너무 당돌하게 굴면 손해를 본다고 이야기했을 텐데 말이죠. 정말 말을 안 듣는군요, 당신.
그렇게 말하는 것 치곤 웃고 계시네요? 정작 제가 죽는 편이 낫다고 모든 걸 포기했을 때는 아주 험악한 표정을 지으셨으면서 말이에요. 어느 쪽이죠? 어느 쪽이 당신의 본심인 건가요?
글쎄요. 이젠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좋을 대로 생각하세요.
그래요. 알았어요. 좋을 대로 생각할게요. 그건 그렇고 나가기 전에 저기 있는 김가면 씨한테 할 말이 있어요. 절 좀 데려가 주실래요? 김가면 씨가 있는 곳으로 말이에요. 힘이 없다고 날 얕보지 마.
어서 오세요, 대원님. 다녀오셨군요. 하하하하, 이거 우정미 선배도 함께 오셨군요. 반갑습니다, 선배님.
선배? 아, 아무튼 김가면 씨, 부탁드릴 게 있어요. 작전 지역에 나가서 차원종 처치에 협력하는 건 기꺼이 해드릴 생각이에요. 하지만 그 대신에 김가면 씨도 제 부탁 하나를 들어주셨으면 해요.
하하하하, 말씀해 보세요. 어지간한 거라면 다 들어드릴 테니까.
저 차원종, 맘바를 살려주세요.
지금 뭐라고 하셨습니까?
맘바를 살려달라고 말씀드렸어요. 당신한테는 그럴 권한이 있으시잖아요? 실험체로 이용하든 평생 우리에 가둬놓든 마음대로 하셔도 좋아요. 그러니까 목숨만은 살려주세요.
당신은 차원종을 싫어하는 게 아니었나요?
싫어해요. 엄청나게요. 그리고 저 차원종도 인간을 엄청나게 싫어하죠. 그렇게 인간을 싫어하면서도 저 차원종은 저를 구해줬어요. 그렇다면 이번에는 내가 맘바를 구할 차례예요. 부탁드릴게요, 김가면 씨.
약속하겠습니다, 우정미양. 저 차원종 맘바는 무슨 일이 있어도 죽게 놔두지 않겠습니다. 제게 권한이 있는 한 끝까지 지키겠습니다.
고마워요.
아니요, 저야말로 고맙습니다. 정말로 그렇게 말해줘서 고맙습니다, 우정미양. 벌처스는 언제나 사람들의 곁에 있어야 합니다.